안녕하십니까. 좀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는 것 같은데, 여름방학이 끝나고 다시 지역인재반 영상을 차근차근 올려서 문법만큼은 좀 영상을 마무리하고 싶어요. 문법에다가 이제 문학까지 해가지고 올해 안에 마무리하고 싶은데 가능하도록 조금 틈틈이 이렇게 퇴근을 하고 하나씩 이제 틈틈이 하나씩 하나씩 올려서 공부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우리가 좀 오래전이긴 한데 여름방학 때는 그 음운론과 형태론, 그 음운의 변동 현상하고 단어가 어떻게 구성되는지 그것에 대해서 좀 공부를 했죠. 그래서 좀 복습을 하면서 이런 게 시험에 나올 만하다 이런 거 좀 체크해가면서 암기를 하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이번 시간부터는 통사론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통사는 이제 통사론, 요거는 이제 문장에 대한 문법 이론들을 통사론이라고 묶어서 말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번 시간에는 문장 성분에 대해서 좀 배워보도록 할게요. 문장 성분. 문장 성분. 이게 좀 우리가 용어에 익숙해질 필요가 있어요. 우리 품사 있죠? 품사랑 구분을 좀 잘 해야 됩니다. 품사랑. 품사는 단어를 구분해 놓은 거죠. 단어를 구분. 단어를 이제 분류해 놓은 게 품사고, 문장 성분은 단어를 분류한 게 아니고 문장 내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문장 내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따라 이제 나눈 거죠. 문장 성분은. 그래서 달라요. 이 단어가 같은 단어라도 문장 내에서 다른 문장 성분으로 기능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같은 단어여도, 같은 품사여도. 그래서 우리가 문장 성분에 뭐가 있는지, 우리 국어에, 우리말에, 한국말에 문장 성분이 뭐가 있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문장 성분을 구분할 때는 일단 크게 두 개로 나눠요. 주성분과 부속 성분으로 나누는데, 주성분은 필수적 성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필수 성분. 그러니까 이게 없으면 문장 자체가 구성이 안 된다는 거죠. 없으면 안 되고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들. 우리가 말을 하다 보면은 뭐 생략하고 말을 할 수는 있지만 그건 진짜 말 그대로 생략일 뿐이고, 원래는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서로 알고 있으니까 빼고 말하는 거죠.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하지만 만약에 진짜 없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게 바로 주성분입니다. 주성분에 대해서 먼저 좀 알아볼까요? 주성분은 일단은 우리가 주어라는 걸 말할 수 있죠. 주어. 주어는 문장의 주체. 그렇죠? 그래서 서술어의 주체죠. 서술어의 주체.
우리 국어는 뭐 다른 언어도 마찬가지지만 서술어 중심의 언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서술어에 따라서 문장 성분이 정해지기 때문에 서술어가 가장 중요합니다. 영어 우리가 독해할 때도 동사, 형용사를 먼저 찾고 그 다음에 주어를 찾죠. 그런 식으로 해석하듯이 우리말도 서술어가 가장 중요한 성분이죠. 그래서 서술어의 주체가 주어입니다. 우리가 품사 구분할 때 조사, 품사 공부할 때 조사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이제 주격 조사가 붙으면 주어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주격 조사가 붙죠, 주어에는. 좀 연계해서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주격 조사 뭐 있었죠? 말이 나왔으니까. 뭐 대표적으로 이, 가, 높임 표현, 깨서, 그리고 에서. 이 에서는 단체 무정명사에 붙는 주격조사였죠. 에서. 뭐 이런 것들이 있었죠. 네, 주어. 그리고 서술어. 서술어는 우리 국어는 서술어 중심의 언어라고 했죠. 그래서 동작이나 네, 뭡니까? 동작이나 상태, 네, 뭐 상태, 성질을 서술하는 부분이죠. 딱 보니까 뭐 동사, 형용사 이런 의미 같지? 그래서 동사나 형용사가 서술어의 기능을 할 수 있죠. 우리 품사 중에서 서술어로서 기능을 할 수 있는 품사는 동사, 형용사, 서술격 조사밖에 없습니다. 이 세 개만 서술어로 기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나는 기쁘다. 이런 문장이 있으면 이게 하나의 문장이지? 이건 주어지. 그죠? 요거는 뭐겠어? 서술어죠. 문장 성분으로 보면. 품사로 보면 어때요? 나는 대명사, 느는 조사지, 보조사, 조사, 기쁘다는 뭐 형용사. 이렇게 나뉜다는 거죠. 품사로 보면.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 필수 성분 목적어를 볼까요? 목적어. 목적어는 어떤 동작의 대상이 되는, 동작의 대상이 되는 문장 성분입니다. 동작의 대상이 된다는 게 이제 중요하죠. 우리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우리 방금 예를 들었던 나는 기쁘다에는 목적어 없죠? 목적어 없죠. 없음. 그럼 목적어 있는 걸 한번 볼까요? 철수는 피자를 먹었다. 이런 문장이 있다고 쳐봐요. 철수는 피자를 먹었다. 이런 문장이 있으면 이 주격조사는 지우겠습니다.
이게 서술어고 먹었다. 문장의 서술어. 철수는 주어. 먹었다의 주체지. 피자를 먹은 대상이 피자라는 거죠. 먹은 대상. 그래서 목적어. 목적격 조사 를이 붙었죠. 이런 식으로. 그럼 이 서술어는 뭐가 필요한 서술어예요? 목적어가 필요한 서술어가 되는 거죠. 목적어 없으면 안 되니까. 가 필요함. 그치? 필요함. 이런 목적어가 필요한 서술어를 보고 타동사라고 하죠. 타동사. 먹었단, 먹단 동사고 목적어가 필요한 동사니까 타동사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예. 그 다음에 보어. 이 보어는 참 특이해요. 보어는 잘 봐야 돼. 왜냐면 보어가 빈출. 되게 빈출이에요. 그래서 자주 나오는 게 이 서술어 물어보는 거, 보어 물어보는 거 이런 거 자주 나오고, 주격조사 물어보는 거, 보격조사 물어보는 거 이런 거 자주 나오고. 예, 일단 보어는 잘 알고 있어야 돼요. 뭐 시험에 나와도 이상하지 않으니까 보어가 자주 나와요. 이거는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사실 보어는 이제 우리 한국어 문법에서 되게 논란이 많은 문장 성분이라서 참 이 국어 학자들 사이에서는 보어를 가지고 많은 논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런 거 알 필요가 없습니다. 전혀 하나도 알 필요 없고 이것만 알면 돼요. 우리 학교에서 어떻게 가르치냐. 우리 공무원 문제는 학교에서 어떻게 가르치는지 학교 문법에서만 냅니다. 영어도 마찬가지고 국어도 마찬가지예요. 영어 문법에서도 뭐 다양한 이론이 있을 거고, 근데 우리는 이제 학교 문법만 알면 돼요. 다른 건 하나도 몰라도 돼요. 그죠? 헷갈리게 괜히 막 깊게 알려고 할 필요가 없고 단순하게 기본적인 거, 기초적인 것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네, 그럼 보어가 뭐냐면 이것만 알고 있으면 돼요. 되다, 서술어, 되다, 아니다, 앞에 오는 성분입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싶죠? 이걸 한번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영희는 네. 뭐 학생이 하면 좀 그렇고 공무원이라고 합시다. 공무원이 되었다. 이런 문장이 있으면 영희 가라고 해볼까요? 영희가 좀 더 문제스럽게 이런 문장이 있다고 쳐봐요. 문제 시험에 나왔어. 그럼 이건 서술어지, 되었다는. 영희가 주어고 공무원이가 뭐냐? 바로 이 되다 앞에 있으니까 요게 바로 보어가 되는 거예요. 서술어, 보어, 주어, 구조. 이 보어도 없으면 안 되는 성분이죠. 영희가 되었다면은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뭐가 되었는지를 표현해주는 보어가 필요하다는 거지. 뭐가 시험에 자주 나오냐면 이 보어를 확인하는 문제, 주어인지 보어인지, 그 예를 들어서 문장에서 영희가 생략되고 이렇게 나왔어. 공무원이 되었다. 이 공무원이는 주어일까 보어일까? 보어라는 거죠. 누가 공무원이 됐다가 생략됐으니까 이런 식으로 헷갈리게 문제가 나와요. 또는 아까 영희가 이렇게 써볼게요. 이거 쓰고 이 가랑 이를 구분하는 문제가 나옵니다. 가랑 이. 이 정도 알고 있어야 됩니다. 가는 주격조사죠. 당연히 주어니까. 주어에 붙는 조사는 주격조사. 보어. 공무원이 보어잖아. 그럼 이는 뭐겠어? 보격조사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가가 형태가 같은데, 이 가는 형태가 같은데 상황에 따라서 주격조사로 쓰이기도 하고 보격조사로 쓰이기도 합니다. 요걸 헷갈리니까 요걸 잘 알고 있어야 돼. 예를 하나만 더 들어볼게요. 아니다 가지고 영희는 학생이 아니다. 해보세요. 아니다 하면은 이 아니다 앞에 있는 학생은 보어고 영희는 주어죠. 이는 보격조사가 되는 거고 아니다 서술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만 여러분 외우고 있습니다. 되다, 아니다 앞에 오는 성분은 보어구나. 이 보어는 반드시 필요한 필수 성분이다. 시험에 자주 나온다. 격조사 구분하는 것도 자주 나온다. 보격조사인지 주격조사인지 구분하는 것도 잘 나온다. 왜냐? 형태가 똑같기 때문에 이 가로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필수 성분이 뭔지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습니다. 그럼 이제 이어서 부속 성분에 대해서 좀 배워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부속 성분에 대해서 좀 배워보도록 합시다. 부속 성분. 부속 성분은 아까 주성분과 다르게 꼭 필요한 성분은 아니라는 거죠. 있으면 뭐 의미가 정확해지고 좋을 수 있지만 없어도 문장 자체가 성립은 돼요. 없어도. 그러니까 어떤 수식어구 같은 것들이죠. 쉽게 말하면 수식을 안 해도 말은 되니까. 하지만 수식을 해주면 좀 더 의미가 정확해지니까 있으면 좀 문장이 풍부해지겠지. 그러면 관형어부터 볼까요? 관형어. 관형어라고 해서 관형어하면 우리 관형사가 좀 떠오르죠? 관형어랑 관형사는 기능은 같아요. 관형어는 관형사처럼 체언을 수식해주는데, 체언을 수식해주긴 하는데 이제 문장 성분인 거죠. 문장 성분. 그래서 체언을 수식해주는 성분입니다. 문장 성분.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아이고. 네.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뭐 운전을 잘하는 철수가 왔다 이런 문장이 있다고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일단은 꼭 필요한 문장 성분만 따져보면 이게 주어고 왔다가 서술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철수가 왔다 이것만 말해도 되는데 어떤 철수가 왔냐, 이 운전을 잘하는 하면서 철수를 수식해주죠. 요게 바로 이제 관형어라는 거죠. 명사, 이 체언을 수식해주는 성분, 문장 성분, 관형어, 운전을 잘하는 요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관형어라고 합니다. 체언을 수식해주는 성분이고 요거는 삭제를 해도 없어도 문장 구조상에서 뭐 문장이 성립이 안 되는 건 아니죠. 그래서 부속 성분이라는 거죠. <clears throat> 이 관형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각을 좀 해보면 좋아요. 관형어 같은 경우는 이 관형어는 일단 관형어의 예시를 한번, 관형어의 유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봅시다. 관형어의 유형. 네. 선생님 지금 교과서를 보고 있는데 우리 관형어 좀 이 세세한 내용들은 영상 두 번째 영상에서 영상을 나눠서 설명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요 내용들은, 세세한 내용들은 두 번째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개략적으로 뭐가 있는지를 이 영상에 설명을 하고 부사어를 보도록 합시다. 관형어는 이런 겁니다. 쉽게 말해서 체언을 수식해주는 문장 성분이라는 거죠. 체언을 수식해주면 무조건 관형어예요. 문장 내에서. 예를 들어서 새 책이 있다 하면은 이 새는 책을 꾸며주지. 이게 주어고 있다 서술어, 새는 관형어죠. 그럼 품사를 한번 보자. 품사. 새는 관형사죠. 책은 체언. 사로 끝내는 걸로 하자. 그냥 의미로. 명사. 이는 조사. 있다. 뭐 있다는 동사인지 형용사인지 지금 헷갈리지만 형용사 같네 이거는. 그죠? 형용사. 이렇게 구분이 되는 거죠. 이게 문장 성분이고 이거는 품사죠. 이렇게 나뉜 거죠. 우리가 방금 봤던 운전을 잘하는 이것도 한번 우리가 품사를 한번 나눠볼까? 운전, 명사, 을, 조사, 잘하는, 잘하다? 잘하는 동사, 그치? 철수, 명사, 가, 조사, 왔다, 동사 이런 식으로 나뉘는 거예요. 명사, 조사, 도사, 동사 이 절이 하나의 절이 관형어의 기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나중에 배울 관형절이 안긴 문장이 되는 거예요. 이게 나중에 이제 관형절이 안긴 문장이 되는 거예요.
네, 뒤에 가서 봅시다. 자, 그럼 부사어 봅시다. 우리 부사어는 주로 서술어를 수식해 주는데, 주로 서술어를 수식해 주는데, 서술어만 수식해 주는 거는 아니고, 지금 뭐 관형사를 수식해 주기도 하고, 또는 문장 전체를 수식해 주기도 하죠. 또는 부사를 수식해 주기도 하고요. 부사어는 뭐는 안 꾸며줍니까? 체어는 꾸며주지 않죠. 이 부사처럼. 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꽃이 아주 많다 하면 아주는 많다를 꾸며주는 부사어가 되는 거예요. 많다는 서술어, 꽃이는 주어가 되는 거죠. 그죠? 서술어를 수식해주는 이게 형용사지? 형용사 수식해주는 부사어죠. 그죠? 그럼 만약에 이렇게 봐요. 꽃이, 네. 꽃이 아주 많이 피었다. 의미는 비슷하지만 좀 바꿔봤어요. 그럼 이게 주어고 피었다가 우리 서술어지. 이제 아주는 많이를 수식해주고 있어요. 피었다를 수식해주는 게 아니고 이거 부사어인데 부사어가 부사어를 수식해주죠. 이제 부사야 이거. 부사어가 부사를 수식해주고 있어. 이런 식으로 이제 수식도 되죠. 또는 아주, 아주 가지고 그냥 해볼게요. 맛있는 치킨이 왔다 하면 아주는 뭘 꾸며주겠어? 뭐 치킨이를 꾸며주는 것도 아니고 왔다를 꾸며주는 것도 아니고 맛있는을 꾸며주는 거지. 이거 관형어잖아. 관형어로 수식해. 근데 이 뭐 품사로 보면은 뭐 저기 품사로 보면 이제 뭐 이게 형용사지, 형용사. 맛있는? 이 맛있는 품사가 뭘까요? 맛있는 품사 형용사? 네, 형용사라고 합시다. 동사일 수는 없으니까. <clears throat> 관형어인데 이제 형용사란 말이에요. 이렇게 부사어가 형용사를 이렇게 꾸며주죠. 그래서 이제 주로 동사나 형용사 꾸며주고 때때로 관형사나 문장 전체 부사를 수식해주는 부사어. 수식해주는 이런 게 이제 부사어라는 거죠. 네, 문장 전체를 수식해주기도 합니다. 봅시다. 안타깝게도 그는 늦었다 하면은 그는 늦었다를 수식해주는 이런 식으로 부사어. 이거는 문장 전체고 수식해주죠. 이제 명사를 수식해주진 않아요, 부사어가. 이런 것들이 부사어죠. 부사어의 목록에는 또 좀 뭐가 있을까? 뭐 아주, 무척, 무척, 또는 <clears throat> 뭐 가끔, 빨리 이런 식으로 다양한 부사들이 엄청 많죠. 이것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자세하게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부사어고요. 예, 독립어에 대해서 좀 설명해 볼까? 독립어? 이제 마지막으로 독립성분이 있어요. 독립성분. 이거는 페이지를 넘겨서 해볼게요. 네, 독립성분. 이 독립성분은 문장의 어떤 성분과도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걸 말합니다. 문장의 어떤 성분과도 직접적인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독립어가 있죠. 예를 들어서 뭐가 있습니까? 뭐 감탄사, 아이쿠, 와, 아이고 등등등이 있죠. 또는 체언의 호격조사가 붙은 경우도 있어요. 뭐 철수야, 어서 와라 이런 거 독립어예요. 문장의 어떤 성분과 직접적인 관련은 없죠. 부르는 거니까 그냥. 또는 대답 있죠. 대답. 네, 아니요, 뭐 이런 거죠. 아니, 응 이런 것들 독립어로 칩니다. 그래서 문장이랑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는 것들은 독립성분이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하게, 좀 깊이 있게 시험에 나올 만한 것들만 골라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